오늘의 큐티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제목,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 이유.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말라기의 시대적인 배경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먹고 살기 바쁘다는 핑계로 제사 예배를 대충대충 드리는데 왜 백성들은 자기들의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지 묻지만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배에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일 장에서 에서, 에돔 이야기가 나옵니다. 쌍둥이 형제 야곱과 에서의 갈등이 후대 이스라엘과 에돔 나라에서도 서로 돕지 않고 미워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여호와께 바치는 제물은 흠이 없고 완전해야 하는데 백성들은 귀찮다고 더럽고 부정한 것을 제물로 드립니다. 이러한 제사 예배를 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제사 예배는 거짓 예배이며 가짜 예배이다. 이제는 해가 뜨는 곳에서 해가 지는 곳까지 모든 이방 민족들로부터 예배를 받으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잘못된 제사 예배가 계속 이어지는 이유는 다름 아닌 제사장들이 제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제사장들이 제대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여 이렇게 예루살렘 제사 예배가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제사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 이유를 제사장의 죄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에 관한 죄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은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들, 십 절부터 십육 절은 거짓을 행하는 유다. 일 절에 보면 제사장들에게 하는 훈계 명령입니다. 이미 제사장들의 잘못된 것을 말라기 일 장 육 절에서 언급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에게 여호와에 대한 경외함과 두려움이 어디 있느냐고 경고의 말씀을 하였지만 도리어 제사장들은 언제 자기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멸시하였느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할 때에 재앙을 내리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주실 복을 저주로 바꾸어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에 제사장들은 땅을 유업으로 받지 않았지만 민수기 십팔 장 팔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아론과 그의 후손 제사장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을 주셨습니다. 그 복마저 빼앗아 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 때문에 자손을 꾸짖고 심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너희가 절기 때 바친 희생 제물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르겠고 너희를 그 똥과 함께 던져 똥 무더기 위로 버려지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본래 속죄제물의 경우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릅니다. 이러한 내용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사 절에 나옵니다. 사 절에 보면 그때 너희는 내가 이 명령을 내린 까닭을 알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것은 내가 레위와 맺은 언약을 이어가기 위함이었는데 그 언약을 파괴하지 않으려고 이 훈계를 주었다는 것을 그때에 가서야 너희가 비로소 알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 명령은 바로 이 장 일 절에서 제사장들에게 내린 명령입니다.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와 세운 언약은 민수기 이십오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평화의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질투심을 소멸하지 않도록 하였는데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의 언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레위와 맺은 언약은 생명과 평강이 약속된 언약이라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 언약을 그들과 맺은 것은 그들로 하여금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기 위함이었다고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제사장들이 받은 복을 저주로 바꾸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제사장들이 받은 복은 무엇일까요? 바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인정해준 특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들의 생명과 유복한 생활을 보장해 주겠다고 하십니다. 오 절에서 평강으로 옮긴 히브리 낱말에서는 이러한 뜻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늘 참되고 바른 가르침을 베풀었고 그릇된 것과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그들이 평화와 정직으로 내 명령을 잘 지켰다. 그들이 많은 사람들을 도와서 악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였고 죄에서 떠나도록 했다. 이 구절에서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는데 신명기 삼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에 나오는 그 규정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고 사람들이 제사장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다. 그것은 제사장이야말로 만군의 주 나의 특사 여호와의 사자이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사자는 메신저입니다. 제사장의 입술에 지식을 지켜야 하는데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의 재판장은 판결을 하였던 사람입니다. 이 구절에서 지식을 지켜야 하겠다는 의미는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을 가르쳐야 하겠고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제사 직제 기능들 가운데 가장 고귀한 기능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신 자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소송과 모든 투쟁을 판결하는 사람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많은 사람들이 율법을 버리고 곁길로 가게 하고 죄를 짓게 한 것은 바로 제사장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이 더럽고 부정한 제물을 제단에 바치는 것도 내버려 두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으로서 의무를 다하지 못하고 백성들을 불순종의 길로 잘못 이끌었습니다. 구 절에 보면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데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하여야 하는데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고 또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다면 여호와께 돌리면 여호와께서 들으신다고 하십니다. 재판에 관하여 사람은 재판을 굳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고 뇌물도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뇌물은 지혜로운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한다고 하십니다. 십 절에 보면 우리 모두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다. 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창조하셨다. 그런데 어찌하여 사람들이 서로 약속한 것을 어기느냐? 어찌하여 배신을 하느냐? 어찌하여 우리 조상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더럽히느냐? 이 구절에 나오는 여러 가지 물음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특별한 관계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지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지명하여 불렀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보면 유다 백성은 주님을 배신하였고 거짓을 행하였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가증스러워하고 역겨워하시는 일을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서 저질렀습니다. 유다 백성은 여호와께서 아끼고 사랑하시는 성소를 더럽혔으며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유다의 남자들은 이방 우상을 섬기는 여자들과 결혼까지 하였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그가 어떤 사람이든 간에 만군의 여호와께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여호와께서 그를 야곱의 가문, 이스라엘 집에서 쫓아낼 것이라고 하십니다. 한 고대 번역에서는 이 구절을 이 일을 하는 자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끊으시고 다시는 이스라엘이 드리는 제사에 참여하지 못하게 하시리라고 옮겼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저지른 짓이 또 하나 있다. 너희는 여호와의 제단을 너희 눈물로 적셨다. 여호와께서 너희 제물을 외면하시며 그것을 기꺼이 받아주지도 않는다고 너희는 울고 탄식했다. 이 구절에서 여호와의 제단을 눈물로 적셨는데 여기서 눈물은 회개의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은 왜 헌물을 받지 않으려 하시는가 라고 하나님을 비난하면서 질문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십사 절에 보면 그러면서 너희는 오히려 무슨 까닭으로 왜 제물을 받지 않으십니까? 라고 물었다. 그 까닭은 내가 젊어서 만난 결혼한 내 아내를 배신하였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내가 어떻게 지냈는지 다 보셨다. 그 여자는 너의 동반자이며 언약으로 맺고 맞아들인 내 아내인데도 너는 내 아내와 맺은 약속을 어겼으며 배신하였다고 하십니다. 이 구절에서 어려서 취한 아내는 젊어서 장가들어 처음으로 얻은 아내를 의미합니다. 혼인 언약은 법적으로 하나의 계약이어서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였기 때문에 내쫓김을 당한 아내를 변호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나서십니다. 십오 절에 보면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내 아내를 만들지 않으셨느냐. 육체와 영이 둘 다 하나님의 것이다. 한 분이신 여호와께서는 남편과 아내를 만드시고 둘이 한 몸과 영이 되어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셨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성실한 자녀를 낳기를 바라셨다. 그러므로 마음에 새겨두어라. 너희가 젊어서 결혼한 아내와 맺은 언약을 어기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의 내용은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 십구 장 사 절부터 오 절에 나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이혼을 또 다른 배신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혼 문제가 앞서 꾸짖은 이방 혼인과 관련되어 일어났는지 분명하지 않는데 유다 민족에게 속하지는 않으나 지방에서 영향력을 크게 행하는 사람의 딸과 혼인하려고 아내를 내보낸 유다 남자들이 있었을 것으로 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한국 교회에서는 대부분 십일월 셋째 주에 추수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추수감사 예배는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시고 이끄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때가 되면 지난 일 년을 어떻게 살았는지 되돌아보며 감사의 눈물을 드렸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길을 걸어오면서 때로는 넘어져 일어설 수도 없다고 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일으켜 세우셔서 함께 걸어주셨습니다. 사역자로서 자질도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일할 수 있도록 이끄심에 감사드리고 내가 기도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을 채우심에 감사드리며 날마다 하나님의 채우심이 넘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삶이 바빠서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형편에서 그렇게 사시는 분도 있습니다. 주일에도 일하시는 분들은 아침 일찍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예배 시작 전에 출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형편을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의 환경을 바꾸셔서 주일에도 온전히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여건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게으름으로 인해 예배에 빠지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발간한 통계로 보는 한국 사회 그리고 한국 교회에 보면 한국 교회 성도 네 명 중에 한 명은 교회에 나가지 않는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나 혼자 신앙생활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비율이 계속해서 증가한다고 합니다. 인터넷 모바일로 예배 실황을 보면서 예배를 드리고 온라인 통장으로 헌금을 보내고 에스엔에스로 자신의 소식을 전하는 모습들이 심상치 않게 보입니다. 앞으로 이 시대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으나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내 마음을 온전히 담아서 드려야 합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으시고 나를 통해 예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내가 진정한 예배를 드릴 때에 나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 번의 예배를 드릴 때에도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먼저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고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방해되는 것을 차단하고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삶에 적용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유다 백성들이 더럽고 부정한 제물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께 제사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데 제사장들은 그것을 묵인하고 제사를 진행해버립니다. 그러면서도 왜 우리 예배는 받지 않으시는가? 라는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바라시는 것은 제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순하게 착하게 살거나 종교적인 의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생생한 개인적인 관계를 맺어가면서 서로 교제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세상 모든 물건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내가 십일조도 하고 헌금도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신 것에 감사하고 그 감사가 나의 삶에 가득히 넘치게 하옵소서. 추수감사 예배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일 년 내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하는 삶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하옵소서.